문자 받죠? 계좌번호 받아 적을 준비하세요.
아니, 아니,
계좌번호, 계좌번호 받아 적을 준비하시라고요.
계좌번호, 계좌번호, 계좌번호를, 아, 제가, 아니, 하- 근데, 네, 저는, 하, 나, 나는 한국말, 어, 조금은, 저, 조금, 어, 저, 조금, 조금만은,
계, 계, 뭐야 이거? 외, 외국인이세요? 알아들을 수 있죠?
아니,
계좌번호 받아 적을 수 있죠?
계좌, 계, 계좌번호?
계좌번호. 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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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장이 아니라 계, 계좌번호.
계좌번호? 계좌번호로 나에게,
게장번호가 아니라 계좌, 아, 알았어요. 계장번호.
알겠, 알겠습니다.
계장번호 받아 적으세요. 종이 있죠?
조니, 조니, 조니,
종이. 조, 뭐, 뭐라고요?
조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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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니 있어요.
네 돈은 있나?
돈이 새끼만 나 무시하냐?
어, 그래, 그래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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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한은행,
신, 음, 신강은행,
신, 신한, 한.
신.
신, 신, 신하가 아니라 신한.
아, 천천히, 천천히, 신항,
신한.
신항,
천천히 해도 똑같잖아, 이 새끼야.
음. 아, 너 새끼, 새끼 나쁜 말인데. 새끼 나쁜 말, 나 한국 와서 요부터 배웠는데, 와, 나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. 받아, 적어, 받아, 적어, 받아. 일일공.
이, 이, 구, 이, 이,
이가 아니라 일, 일. 일. 아니, 일!
이, 일, 이, 이, 구.
일! 일! 원, 원, 숫자 원.
나, 나 영어 잘 모릅니다. 나는 파키스탄어 영어도 안 씁니다.
영어인지 어떻게 아는데, 니가 이 새끼야. 영어 할 줄 아네, 이 새끼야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, 일, 구,
어, 그렇지, 그렇지. 구가 아니라 영!
아, 일, 너 방금 구 했는데.
구가 아니라 영이라고, 영, 영.
아, 영, 오케이, 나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일, 일, 공.
그렇지!
아, 네.
잘했어.
하, 뭐, 다시 천천히, 천천히.
구공칠팔. 구공칠팔.
구, 뭐라고?
구, 영, 칠, 팔.
구, 영, 아, 이, 팔,
칠이라고, 미친 새끼야! 정신 차려라. 지금 딸 납치됐다, 지금.
하나. 알겠습니다.
정신 차려.
알겠습니다. 천천히, 천천히. 알겠습니다. 나는 달러.
외국인이라고 우리는 봐주는 거 없어. 그냥 다 죽인다, 그냥.
정말 너무 자비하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천천히 한번 합시, 하면은 저는 잘 할 수 있습니다.
야, 우리가 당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일단 한번 해보자.
빨리 빨리 하시면은 네.
알았어, 알았어. 일팔오공삼.
아, 천천히.
일 팔 오 공 삼.
아, 아, 나 했습니다. 칠팔오구사.
칠십팔이 아니라 십팔, 십팔 오공삼, 십팔.
너 욕을 왜 하는 거는 입니까? 아니, 한국 사람들
욕, 욕이 아니라 십팔, 십팔.
욕만 내 새끼마 각 새끼.
욕은, 욕은 십, 이게 십, 욕이고, 임마, 십팔은 진짜 십팔, 진짜.
아,
십팔, 일팔 오공삼.
일팔오구사 일이
일팔 오공삼 새끼야, 오공삼 새끼야. 공이랑 구를 아직도 헷갈리면 어떡하냐, 이 새끼야.
오. 천천히, 천천히 다시 처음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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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빠르게, 중간 빠르게, 중간 빠르게 해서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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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하겠습니까?
일, 다시 처음부터 한다고, 이 개새끼. 아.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네 장난 맞춰줄게. 일, 일, 공,
오케이. 일, 일, 구,
그, 영, 칠, 팔.
그 뭐라고? 한국말 똑바로 해라. 한국말을.
자, 한국말 잘 못해요.
아, 한국말 잘 못하구나. 한국말 잘 못하구나.
<laughs> 저희 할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.
아, 나, 나도 할머니가 한국말이 시원하다.
<laughs> 야, 존나 똑같아. <laughs> 야, 나도 좀 할 줄 아는데 잠깐만 있어봐. 나도 보여줄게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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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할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. 애미야, 옆집 할머니는 칠순잔치 호텔에서 했다더라. 난 뭐 그런 거 필요 없다야. 어차피 나 죽으면 매일매일 잔치할 거 아니냐. <laughs> 야, 우리 한국, 한국말 잘하시네요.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?
할머니가 한국분이시니다. 애미야, 그게 처음 쳐다. 너 바닷물로 그 그렸냐? 이 정도는 해야 한다지. 맞아!
야, 인터폴, 인터폴 한 번만 해줘.
인터폴, 인터폴, 인터내셔널 폴리스. 이 정도는 해야지. 흐흐흐.
야, 잘한다, 너.
아, 네.
씨발, 내가, 내가 보이스피싱 피해자야?
감사합니다.
내가 보이스피싱 피해자야? 내가. 보이스피싱 삼 년 차인데 이런 적 처음이다, 새끼야.